그럼 한 이쯤에다가 놔두면 되려나? 좀 소리가 좀 커, 이거. 소리야. 뭐야? 왜 안 돼? 아, 됐네. 음성으로. 그리고 이 정도 했으면 되려나? 그때 BGM이 아니, 꺼, 그냥 BGM. 아, 뭐야. 아이씨. 아이, Q가 돌아가는 건 줄 알았어, 씨. 아이, 헷갈리네, 이거. 아니, Q를 왜 이렇게 보여주냐? 이렇게 보여주면 나 모르는데? 아이씨, 이런. 표시를 바꾸는 게 없네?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설정. 아니, 뭐야, 이거. 패드, 그런, 아니, 이 모양으로 알아봐야 돼? 아니, 키보드 있네. 딱 공격. 이것만 봐갖고 나왔지. 무기 변경? 아이씨, 복잡해. 다 하면서 해. 이건 왜 한글이 아니야? 한번 해보자, 일단.
おはよう。私の声、聞こえる？思い出してみて。記憶の中に漂う自分という姿を。
이건 누구로 하지? 남성으로 해볼까? 아, 왠지 여성룩이 더 예쁠 것 같기도 하고. 누구로 하지? 남성으로 해봐 일단. 모임? 이런 거 다 설정하라고? 야, 언제 설정해 이거? 전부 다. 대충 다른 사람이 좀 해놓은 거 불러올 수 없나? 없어? 이건 또 뭐야? 야, 이런 거를 한다고? 이게 멋이야 이게? 하나도 안 멋있는데? 이거 다시 해제 못하나? 에이, 참. 뭐야 이건. 아우 눈뽕. 아우. 어떻게 해야 돼? 결정. 이름. 뭐야 이거? 이름은 뭐, codename은 뭐야? 문자수. 그렇구만. 멀티플레이 시. 그럼 이름은 뭔데? 이름. 뭘로 하지? 이름을?
일단 얘 눈이 빨가니까 red eye로 해. 그리고 뭘로 하지? Red eyes로 해. 이러면 되겠지?
そう。それがあなたの姿。やっと会えるね。
누르고 있어야 되나? 아닌데? 뭐야 이건 또. 뭐가 있어? 뭐야 이건 또.
と会えたね。あなたはこれからレブナントとして生きるために、レブナントはその血にブラッドコードという特別などんな力のブラッドコードが自分に宿っているのか。実際
어디에? 그건가? 어떻게 하라고?
そのブラッドコードはファイターと呼ばれるものよ。
응?
戦闘の入力がブラッドコードの持つ一つ一つの力は、ファイターは耐久力の他には一時的に攻撃力を増加させる連結も。
직업이 그냥 다 정해져 있는 건가? 이쪽으로 가야겠네.
それじゃあ、使っ。
응? 점. 엔터? 어떻게 쓰라고? F1, F2, F3, F4, F5, F6, F7, F8. 아닌가? 어? 아닌가? 뭐 어떻게 하라고 하는 거지? 화살표 방향키 누르면서? 모르겠는데? 어떻게 쓰라는 거야? 시프트인가? 아닌데? 컨트롤은 아니겠지, 씨. 아닌가? 아니, 뭐야. 어떻게 하라고. 아이씨. 무기 변경. 아이템 사용. 연혈. 그냥 F 몇인데? 아니, 저 키가 뭔데, 저게. 씨. 아이씨. 아이씨. 뭐 누르면서 하라는 거야? 아이, 모르겠는데?
키를 모르겠어, 이거. 야, 키가 왜 이렇게 어려워? 키를 모르겠는데? 아니, 저 화살표 왜, 뭔데 저게? 엔터 누르면서 F1인가? 아닌데? 아니, 뭔지 모르겠네. 아이씨. 아니, 키를 모르겠어. 이게 무슨 키야, 이게? 모르겠는데? 스페이스, 이거는, 엔터야? 엔터. 무슨, 아이씨, 취소하고 돌아가. 이게 뭘까? 응? 아이씨, 이거였어? 씨.
連
아이씨, 숫자 1번이었네? 키패드가 아니라?
ないと効果を発揮しないから気をつけて。大事なこと言い忘れてた。連結を発動するためには特別自我を失い、化け物やその武器でロストを攻撃すれば敵の名血を吸収すること。これがファイター、そして連結。
CR 놓고 라고 회피, 카드. 회피가도 되나? 아, 회피가 동시에 안 되네? 아니, 잠깐만. 회피가도 둘 동시에 안 돼. 약간, 드림보다 빠른 구역이긴 한데, 상태가 그렇게 막 넉넉하진 않네.
お疲れさ。本来ブラッドコードは一人に一つ。あなたがもともと持っていたブラッドコードは、だからこそ、あなたはブラッドコードを切り替えることもできる。
레인지? <clears throat> 뭐야? 파라미터 부족하다고? 이런 걸 소개해?
ブラッドコードはレンジャーと呼ばれるものね。ほら、今のあなたにはその武器は重すぎるみたい。レンジャーは器用さに優れていて、軽い
가벼운 무기를 사용한다는데 무겁다고?
するの。武器を銃剣に持ち替えてみましょうか。そうね。その方がいい。そうそう。銃撃には名血が必要なの。その時は、あなたがそう画像を使えば、ロストから一気に吸血すること、さらに、名血を保持して敵から吸血できるチャンスは。
상황 리셋. 콤보 편? 뭐야 저거 어떻게 하라고 이거. 이거야? 1, 3. 아이씨, 헷갈리게. 뭐지? 뭐야, 패링도 있어 이거? 뭔가를 한 것 같은데?
レンジャー、そしてもう一つのブラッドコードも、さあ。
そのブラッドコードは、キャスターはおとぎ話連結を使うことで。
뭐 하라고 이제? 응? 블라드 선수 맞아?
さすがね。揉み込みが早いわ。ブラッドショットは威力よりも射程を有す宿り木に触れることで連結。
근처에서. 왜 근데 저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지? 안 어울리게. 야, 일단 회복 하나 배워. 배워, 씨. 못 배워? 씨.
無事に習得できたみたいね。せっかくだから使って。
그런 거 보자고. 여기, 이게 다야, 그냥? 뭐 써보라고?
フレームスロアーは敵に大ダメージを与えられる強力な連結よ。それと、装備する画像によって使用する連結の特性、画像との相性。少し。
선생님, 저희 너무 복잡한데? 초신자한테. 영야를 장비한 상태에서 전투를 치르면 영향 숙련도가 오른다? 스킬 노가다 하라는 소린가?
야, 총 있으면 쏘지.
お疲れ様。あなたは自身のブラッドコードを失う。ブラッドコードの切り替えだけじゃ。
같은 소리 하시네.